창세기 삼십구 장과 사십 장 말씀 나누겠습니다. 삼십칠 장을 통해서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삼십구 장으로 연결됩니다. 이 둘 사이에 삽입되어 있는 삼십팔 장의 유다와 다말 사건은 요셉의 이야기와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살펴봤습니다. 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복음을 설명하시려는 것이었죠. 즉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요셉을 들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말씀을 따라오신다면 오늘도 역시 성경은 예수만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요셉이 애굽 왕 바로의 친위대장인 보디발에게 팔려갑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신임을 얻어서 가정 총무가 되고 보디발은 자기의 모든 소유를 요셉에게 위탁합니다. 그런데 시련이 닥칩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날마다 자기와 동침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러나 요셉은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라는 명대사를 남깁니다. 성경은 그가 동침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함께 있지도 않았다라고 기록할 정도로 요셉은 악에서 떠난 자였습니다. 하루는 요셉이 일을 하러 보디발의 집에 들어갔고 마침 아무도 없을 때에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붙들고 동침하기를 강요합니다. 그러자 요셉은 여인에게 붙들린 자신의 옷을 벗고 그 자리를 도망하듯 피합니다. 약이 바짝 오른 여인은 요셉이 벗어두고 간 옷을 빌미로 요셉이 자신을 희롱하려 하였다라고 누명을 씌웁니다. 이 일이 보디발에게 알려지고 요셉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감옥에서도 간수장의 신임을 받아 모든 제반 업무를 맡게 됩니다. 얼마 후에 애굽 왕의 신하인 고위관리 두 명이 옥에 들어오게 되죠. 그들의 직책이 술 맡은 자 그리고 떡 굽는 자라는 점에서 아마도 왕의 식탁에 누군가 장난질을 쳐서 왕을 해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두 사람이 꿈을 꾸게 되는데 이 꿈을 요셉이 해석해 주었고 요셉의 해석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이 회복되고 떡 맡은 관원장은 나무에 달려 죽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대략적인 줄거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셉이 먼 타국 땅에 팔려간 이야기, 그리고 종으로 살게 된 이야기, 안주인에게 날마다 희롱을 당한 이야기, 결국 모함을 당해 옥에 갇힌 이야기, 이러한 이야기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의 제목을 붙이자면 저는 요셉의 형통이라고 제목을 붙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이 요셉에 대하여 형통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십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 말씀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디발이 보고 여호와께서 요셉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먼 타국 땅에서 종살이하는 것이 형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니었죠. 보디발의 아내에게 수모를 당하고도 도리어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는데도 성경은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모함을 당해 옥에 갇히는 것이 형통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오늘 본문 말씀을 대할 때에 너무 억지스럽게 요셉의 형통을 찾아내려고 애를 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요셉이 비록 노예로 팔렸지만 주인의 신임을 받아 그 집안의 모든 소유를 담당하는 자가 되는 그러한 복을 받았다라든지, 모함을 당해 옥에 갇혔지만 간수장의 신임을 얻어 감옥의 모든 일을 맡는 그런 복을 얻었다라는 등의 억지스러운 주장을 통해 요셉이 세상적인 복을 받은 것이 맞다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주인의 신임을 받고 간수장의 은혜를 받았다 하더라도 종보다는 자유인이 낫고 감옥보다는 내 집이 나은 것이 아닙니까? 세상적 가치로 점철되어 있는 인간 측의 복과는 전혀 관계없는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요셉의 형통은 곧 애굽의 총리가 되어 출세하는 것이다 라는 성급한 결론을 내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출세가 형통이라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복받은 자는 그리고 형통한 자는 요셉이 아니라 보디발이라고 해야 더 어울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삼십구 장 오 절에 보면 그 애굽 사람, 즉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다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같은 오 절 말씀은 보디발에게 내려진 복을 언급하기 이전에 이 모든 것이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하신 것이다 라고 못을 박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보디발과 그의 집이 복을 받은 결과가 이제는 모함과 투옥이라는 요셉의 고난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셨다는 결과란 말입니까? 나의 업적을 인정받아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을 성공으로 여기고 그 성공을 이루는 것이야말로 복이요 형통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인간들로서는 도저히 이해하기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이 종살이한 것, 모함을 당한 것, 감옥에 갇힌 것, 이 모든 고난은 요셉에게 있어 형통이 맞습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형통과 세상이 말하는 형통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 오늘 본문은 정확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장 이 절과 삼 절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서 요셉의 형통을 언급할 때마다 빠지지 않고 관용구처럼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라는 말씀입니다. 즉 요셉의 형통은 어떠한 세상적인 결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이 바로 그의 형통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성도들에게 있어 형통이 무엇입니까? 어려운 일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까? 힘든 문제가 나를 비껴가는 것입니까? 설사 내가 잘못을 했더라도 열심히 기도했더니 그 대가를 피해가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성도의 형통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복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고 육 장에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말씀하는 그 동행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과 동행하셨고 이제 그 동행이 요셉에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임마누엘 주님과 동행하는 형통이 모든 성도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 우리는 모두 형통한 인생입니다. 세상에 눈을 돌려 다른 형통을 찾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하는 참된 형통을 놓치지 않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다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